그러면
뮤비에 넣고 싶은 내용은 뭐가 있어요?
넣고 싶은 내용이요. 조금 지은 씨의 그 이십 대 여정을 좀 여행으로 풀어보면 어떨까.
지동 씨가 생각하는 거는 아이유의 이십 대를 아우르면서 여행하는, 여행하면서 싸우고 파티, 어, 이거를 뮤비 한 편에 다 넣을 수 있어요?
되게
조금
내리는 꽃가루에 눈이 따끔해. 네 all spring 봄바람처럼 처음 만난 그날처럼 예쁘다고 말해줄래. 어느 이별이 이토록 달콤.
베니스를 결과적으로 못 가게 됐으니까 베니스 느낌을 최대한 담은 세트장을 만들어서 보시는 분들은 솔직히 모르잖아요. 이게 진짜 베니스에서 찍은 건지 이게 뭐 포토샵인지 이게 뭐 벽지인지 모르니까. 사실 제가 지금 여기 있는 현장은 온통 초록색 <laughs> 이렇게 그 이렇게 블루 스크린으로 이렇게 쫙 씨지예요. 여러분 믿기시지 않으시겠지만 이 기술력만 있으면 원하는 데를 아무데나 갈 수 있는 거예요. 오늘 제가 어, 지금 여기 있는 이 현장은 어떤 느낌이냐면 바로 눈치채신 분들은 눈치채셨겠지만 베니스에 제가 와 있는 겁니다, 여러분.
액션씬 같은 거 좀 넣으면
아, 저도 그 생각을 했었어요. 왜냐면 아이유 씨가 워낙에 그 호텔 델루나라든지 뭐 여러 좀 액션씬을 좀 그 예전에 에픽하이 분들의 그 뮤직비디오에서 막 이런 태극권 같은 것도 하셨고.
맞아.
우리 다음번에 또 회의할 거 있으니까 그거는 미리 한번 던져줄게요.
네네. 아, 네네.
이번처럼 훌륭하게 준비해주면은
아, 혹시 시간이 얼마나?
한 세 시간 줄게요.
아, 세 시간이요?
네, 그래서 네, 네, 준비 잘해주세요.
네네. 알겠습니다. 네, 네, 감사합니다.